안녕하세요. 오늘은 요 이로치 중에 흑쿠자로 오늘은 네크로즈마 가는 길에 대한 걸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은 요 스이쿤 레이드 요다가 생성을 해줍니다. 이로치 레쿠자 흑쿠자 멋지죠? 가다 보면 요 스이쿤 레이드 출구가 나와요. 여기는 출구인데, 안녕 친구? 나랑 같이 가지 않을래? 농담이야. 바이. 날아가는데? 일단은 그리고 요 길로 가서 오른쪽으로 꺾어주면 요 동굴이 나옵니다. 여기서 점프맵을 해주셔야 돼요. 레쿠자 같은 경우에는 아주 점프맵 하기 쉽고요. 오른쪽 여기로 올라가주면은 요 옆쪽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있는 돌다리 보이시죠? 요 돌다리 넘고요. 이쪽 점프해서 그냥 옆으로 쭉 가지고 사다리를 타줍니다. 그리고 요 위로 쭉 올라가면 네크로즈마 입니다. 쉽죠? 그럼 다음에 만나요.